안녕하세요 AD 여러분, 에이사입니다. 오늘부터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마스터 모드 실황을 해보도록. No. 사실 실황은 아니고요. 오늘은 재미있는 실험을 해볼 건데요. 바로 시작의 대지를 튜토리얼 하지 않고 빨리 벗어나는 겁니다. 원래대로라면 게임 시작 후 패러글라이딩을 얻을 때까지 튜토리얼 동안에는 시작의 대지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컷신에서도 확실하게 말해주고 있죠. 뛰어내리면 void out 되며 리스폰이 됩니다. 그럼 이건 어떨까요? 벽에 매달려서 천천히 내려가 보도록 합시다. 이것도 일정 구간까지만 되고 실패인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이는 안개가 우리를 가지 못하게 막는 것처럼 보이죠? 원래는 이렇게 글라이더를 얻기 전에 시작의 대지를 벗어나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꼼수를 이용해서 벗어나는 방법이 있긴 합니다. mety333가 발견을 했고요. 원본 영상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출발해봅시다. 출발! 우선 타임록을 이용한 launch를 해서 이 안개를 벗어나서 저기 물가에 착지를 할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 상태에서 떨어지게 되면 낙뎀이 3칸 이상이어서 즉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물로 떨어져야 합니다. 원투에 가자. 망했죠? 아이구야. 아우야. 이번엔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왜 너만 가?
그렇지! 완벽하게 물 앞에 착지했습니다. 우선은 저 안개를 벗어나는 거는 성공을 했고, 여기서 저장 한번 해볼게요. 유후! 이쪽으로 가면 그 언덕으로 바로 올라가야 돼요. 그렇지. 길로 걸어서 올라가면은 죽더라고요. <gasps> 이렇게 해가지고 튜토리얼 전에 시작의대지 벗어나는 것 성공했습니다. 오, 저기 빨간 색깔 유성우 떨어졌는데? 아, 그냥 별똥별이군요. 저거 먹으러 가보고 싶다. 덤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몰라뵈서 죄송합니다. 타임록이 안 돼서 <laughs> 당황했네. <laughs> 도망, 도망. 기다려보, 딱 기다려. 딱 기다려라. 어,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말이 어떻게 한 마리도 없을 수가 있어. 어? 여기 특이한 점이 있죠. 원래는 여기서 하일리아인들이 보코블린 두 마리한테 공격받고 있잖아요. 근데 그게 이벤트여가지고 안 뜨나 보다. 여기 들어가면은 죽을 것 같은데 한번 위험을 무릅쓰고 들어가 볼까? 오. 오. 놀랍게도 아무것도 없었다. 어, 말 있다, 말 있다! 아이고. 모리블린을 부르고 말았어. 오지마! 나 말 탈 거란 말이야. 코로그도 있네요. 자, 코로그도 먼저 먹어볼까? 어! 아, 코로그 있는 곳은 죽는 곳이었어요. 그러면 시작의 대지에서 다시 살아나겠죠?
회생의 사자 언덕에서 살아나는데 다행히도 저희가 지금 자동 저장이 돼 있으니까 자동 저장 데이터를 한번 불러봅시다. 오, 여기서 태어나네. 밑에서. 좋다 좋다. 그럼 코로그 욕심은 버리고 말을 저기 보이는 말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붙어 있는데. 착하지 착하지. 와, 말 얻었다. 예. 여기야 여기야. 마구간을 좀 찾아볼까요? 저기 마구간이 있어요. 다행이야. 자, 마구간에 가서 등록을 해보도록 합시다. 어허, 어허. 가자. 말 등록까지. 아, 여기서 또 안개를 벗어나서 void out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글라이더를 얻기 전에 시작의 대지를 벗어나는 것, launch를 이용해서 안개 바로 밑까지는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안개를 넘어서 더 이상은 되지 않는 것으로 판명이 되었네요. 사실 안개 말고도 이곳에 killing box가 있기 때문에 글라이더 없이 시작의 대지를 스킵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패러글라이더를 얻으면 안개와 killing box 모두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게임에 포함되어 있는 코드인데요. 이 코드는 debug flag가 set되어 있지 않았을 때 패러글라이더를 얻지 않은 상태에서 링크의 좌표가 저 사각형 안에 있지 않을 경우 강제로 void out이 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글라이더 없이 시작의 대지를 벗어나기란 불가능하다라는 결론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지요. Love you, see you, bye!